자, 업비트 썬더코어입니다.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 여기 차트를 보시면 업비트 기준 최저점을 찍고 이 저점이 깨지지 않고 저번 불장에서의 고점을 찍고 이후 여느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락장을 이어갔는데요. 이 하락장을 이어가다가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고 현재 상승장에 들어와서 상승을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는 보고 있지만 언제 어떤 이슈가 와서 언제 어떤 조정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리는 이 코인은 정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가 지금 코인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매일같이 급등도 나오고 급락도 나옵니다. 하물며 상패까지도 나오는데요. 그냥 주식처럼 놔두기엔 휴지 조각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보고 계시고요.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꾸준하게 수익 올리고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떤 조정을 줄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후 혼자서 수익 보기 힘드시다, 수익 꾸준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셔서 정말 수익 났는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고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문자라도 한번 남겨놔 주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러 상황들이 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혹은 이미 코인을 시작해서 수익률이 엉망이신 분들 정말 모두 다양하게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 모두 저희 소통방에 문의라도 남겨주셔서 전문가분들이랑 어떻게 한 번이라도 무료 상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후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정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고요. 아무거나 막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삼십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칠십팔 원 이하의 매수, 구십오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에이비씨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에이비씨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을 보시면요. 여기 영 점 육일팔 부분, 그러니까 칠십팔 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팔월 일일까지 칠십팔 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구십오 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썬더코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이 썬더코어 같은 경우는요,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고 하락장을 오래 유지하지도 않으면서 꽤 꾸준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언제 급락이 나올지 급등이 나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다음 장을 준비를 해주셔야 하고요. 예를 들어서 코인이나 주식 같은 경우에 물려있는 경우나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더 훨씬 많으신데요. 그 이유가 남들이 들어갈 때 들어가서 남들이 물렸을 때 물리셔서 그런 건데요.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요, 모두가 공평하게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아시겠죠? 그렇듯이 누구나 아는 정보로 들어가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남들이 모를 때 남들이 모르는 정보로 투자를 하고 진입을 하셔야 내가 있는 거 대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러니까 만약에 하루아침에 폭락이 오더라도 남들이 모를 때 들어가셨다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미리미리 다음 상승장을 준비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전문가분들이랑 무료 상담 먼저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절대 어떤 영상 보고 누군가 들어간대 혹은 무슨 호재가 생긴대 생겼대 하면서 들어가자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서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매스컴만 보고 그냥 무작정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당연히 어떤 전문가가 말을 하면 어느 정도 일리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드린 대로 모두 다 똑같이 돈을 사이좋게 벌 수 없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입장 혹은 문의라도 남겨주셔서 꼭 실시간 대응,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정말 큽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저희도 사실 평생 무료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를 기준해서 저희가 이십오 년도에, 현재 이십오 년도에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 계획이 있는데요. 딱 그 전까지만, 딱 그 전까지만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를 부탁드리면서 저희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 같은 경우 현재 무료 소통방 총 세 개를 운영 중에 있고요. 세 개 중에 나머지 두 개는 이미 카카오톡방 천오백 명 인원이 꽉 찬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방에 지금 현재 이백 분 정도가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이백 분이 있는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추가적인 방 개설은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상자산 위임해서 운용하는 것에 대한 법적인 제도화가 보다 완벽하게 구비가 되면 그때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을 할 거고요. 그때 저희가 돈을 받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무료고요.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지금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아무거나 추천해드리지 않는 전문가가 추천해드리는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시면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혹은 전문가 무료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소중한 투자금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